안녕하세요. 찾아라 중고차 조팀장입니다. 오늘도 조팀장이 이렇게 우리 고객님들 만나뵐 수 있어서 너무나 좋습니다. 오늘 조팀장이 고객님들께 옵션 많고 분위기도 너무나 좋은, 초대형 세단, K9 한 대를 소개를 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여기 한번 보실까요? 예. 자, 제가 분위기 좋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베이지 시트, 거기에 ambient, 나파 가죽. 네, 분위기가 너무 좋은 차량이죠. 우리 고객님들이 이제 여기만 보시고도 군침을 흘리실 만한, 거기다가 썬루프, 예, 썬루프까지 들어간 대형 세단, 예, 기아의 더 K9을 제가 소개를 해 드릴게요. 벌써 조금 뭐라 그럴까, 가슴이 조금 뛰기도 하고, 저 차가 내 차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고객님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의 등급은요, 옵션이 많은 등급, 예, 더K9 3.8 플래티넘 3 모델입니다. 플래티넘 3가 2에 비해서 좋은 이유, 예, 제가 또 리뷰하면서 설명은 드릴게요. 뭐 옵션이 어마어마합니다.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 예. 최초 등록일은요, 2018년 12월에 등록된 2019년형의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도 아주 짧은 편이거든요. 예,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하시면은 분명히 고객님께 이 차량, 너무나 좋은 이 차량이 고객님께 배송이 되실 것 같아요. 자, 이제 저하고 이제 이 차량 외관 꼼꼼히 살펴보시고요. 조금 전에 보셨던 실내, 예, 실내 분위기, 옵션까지도 꼼꼼하게 살펴볼게요. 자, 우리 고객님들께서 원하시는 차량, 그리고 이렇게 좋고 이쁜 차량 빨리 선점하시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이 필수죠. 아직 안 하셨어요? 예, 지금 하시면 됩니다. 예, 지금 구독과 알림 설정 하시고 시청 이어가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 본넷 너무나 깨끗하고요. 너무나 너무나 깨끗합니다. 그리고 그릴 보시면은 플래티넘 3 모델에는 around view 기본 적용되어 있고요. 드라이브 와이저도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Smart cruise control, 레이더 반사판까지 자리하고 있고요. 더 K9은 full LED 헤드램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예, 고객님들 기억하시면은 또 좋으실 것 같고요. 휠은 19인치 크롬휠로 이루어져 있고요. 타이어 tread 상당히 많이 남았습니다. 타이어 tread 한 70%까지 넉넉히 남아있고요. AWD 전자식 4륜 플래티넘 3에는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고객님들 또 4륜 좋아하시잖아요. 대형 세단은 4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많잖아요. 예, 4륜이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썬루프가 추가로 적용이 되어 있는, 예, 아주 뭐 옵션은 뭐 제가 볼 때는 뭐 더할 나위 없이 많은 것 같아요.
뒤쪽 보시면은 예, 아주 스포티한 디자인. 고객님들께서 많이 찾으실 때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기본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트렁크 안쪽 공간도 너무나 깨끗하죠. 침수 흔적 한번 볼까요? 예, 침수 흔적도 전혀 없이, 예, 아주, 예, 상태가 아주 좋아요. 운전석 쪽 한번 볼까요? 운전석 쪽 보시면은, 예, 단차도, 예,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단차도 전혀 없이 아주 좋아요. 예, 실내 다시 보여드릴게요. 어떠세요? 너무나 좋습니다. 예, 아, 뭐 분위기 진짜 끝판왕이에요. 크래쉬 패드 보시면은, 예, 드라이브와이즈 기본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랑, 예, 차선 이탈 경보, 후측 반경보 자리하고 있고요. 전자 파킹, 전동 트렁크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시트 볼까요? 예, 나파 가죽, 예, 퀄팅 나파 가죽이 적용이 되어 있는 베이지 시트, 예, 프리미엄 팩이 추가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시트 주름도 없습니다. 이 나파 가죽이 주름이 많거든요. 주름도 전혀 없이, 와, 정말 깨끗해요. 그리고 ambient light 분위기 너무 좋지 않아요? 예, 분위기가 아주 아주 좋아요. 도어 트림도 볼까요? 도어 트림 보시면 메모리 시트도, 예, 적용이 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도 너무나 깨끗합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외관, 실내, 너무나 좋은 차량이에요. 진짜 이건 누가 주인이 되실지는 모르겠는데 빨리 전화 주시는 분이 주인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빨리 전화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이제 저하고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도 한번 살펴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이 플래티넘 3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전자식 계기판으로 이루어져 있죠. 플래티넘 2하고는 느낌이 전혀 달라요. 이 처음 승차를 하셨을 때, 시동을 걸으셨을 때의 느낌이 전혀 다르죠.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주행거리는 약 62,000km, 예, 62,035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더K9, 예, 기아의 플래그십 모델답게 제조사 기아에서 5년 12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일반 부품 전부 다 보증 수리를 해드리죠. 아직 한참 남았습니다. 고객님들께서 전혀 걱정을 안 하셔도 되실 만한, 예, 그런 주행거리예요. 상단 보시면은 HUD도, 예, 적용이 되어 있죠. 기본 적용이 되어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들이 또 편리하고, 예, 안전하게 사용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 핸들을 한번 볼까요? 핸들을 보시면은요, 리얼 우드예요. 예, 프리미엄 팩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리얼 우드로, 예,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때요? 분위기 아주 좋죠. 리얼 우드, 여기 보시면은 기어박스에도 리얼 우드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플라스틱 마감재하고는 전혀 느낌이 다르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핸들 보시면은 smart cruise control 조작하실 수 있는 버튼이 오른쪽에 자리를 하고 있죠. Smart cruise control, 예, 작동시키시면은 고속도로에서는 반자율주행, 긴급제동, 우리 고객님들이 편하게 쓰시고 안전하게 쓰실 수 있는 옵션은 전부 다 기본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쪽에서 보시는 ambient는 어떤가요? 예, ambient 아주 이쁘죠? 이쪽도, 예, 여기도 ambient 아주 이쁩니다. 중앙 센터 fascia 보시면은 12.3인치의 초대화면 내비게이션, 그리고 around view, 예, 차량의 사방 모습, 후방 모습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전방 모습, 예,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 주차하시는데 제가 볼 때는 뭐 전혀 어려움 없으실 것 같고요. 뭐 풀 오토 공조기와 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뭐 열선 핸들 다 같은 라인에 있으니까 편하게 쓰시고요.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편리하게, 예, 스마트폰 충전하실 때 이용을 하시면 되시고요. 상단 보시면 또 유보 기능 들어가 있는 하이패스 ECM 룸미러, 예, 유보 회원 가입하시고 또 편리하게 스마트폰으로 차량을 컨트롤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어때요, 느낌? 예, 이 대시보드 느낌도, 예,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또, 예, 또 한 가지, 이 차량은 후측방 모니터라는 기능이 있죠. 예, 보시면은 방향 지시등 깜빡이 이렇게 하시면은 그쪽 방향에, 예, 화면이 이렇게 계기판에 이렇게 보여지니까 고객님들께서 훨씬 더 안전하게 운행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아, 너무나 좋은데요. 아, 조 팀장이 타고 싶을 만큼 아주 탐나는, 예, 그런 차량이에요. 아, 썬루프 말씀 안 드렸네요. 썬루프 작동 상태도 너무나 좋고, 썬루프 있는 차량 없는 차량 분위기가 전혀 다르잖아요. 아, 썬루프도, 예, 분위기 어떤 메이커를 하는, 예, 그런 아주 좋은 옵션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저하고 뒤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뒷좌석 시트 어떻게 보이세요? 예, 주름 없죠? 거의 새 것 같아요. 예, 이 베이지 시트 오염되어 있는 차량이 대부분이거든요. 예, 오염도 전혀 안 돼 있고요. 시트 상태도 너무나 좋고, 나파 가죽이니까, 예, 너무나 부드럽고, 이 비슷한 금액이라면은 이 프리미엄 팩이 들어가 있는 플래티넘 3 모델을 고객님들께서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뒤쪽에서 보이시는 ambient는 어때요? ambient 있는 차량 없는 차량 정말로 분위기가 하늘과 땅 차이예요. 너무나 좋잖아요. 그리고 예, armrest도, 예, 리얼 우드로 이루어져 있고요. 오토 공조기, 뒷좌석에서도 공조기를 컨트롤 하실 수 있는 뭐 아주 편리한 그런 버튼 다이얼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뒷좌석, 예, 열선 시트도 자리하고 있고요. 어때요? 너무나 좋죠? 예. 사이드 프라이빗 수동 커튼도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요. 이 차량은 정말로 먼저 전화하셔서 가져가시는 분이 임자입니다. 빨리 전화 주십시오. 자, 우리 고객님들 이 조 팀장과 함께 살펴보신 옵션도 너무나 많고요. 다시 보이지만은, 예, 실내 분위기도 너무나 좋은 더K9 플래티넘 3 함께 살펴보셨습니다. 이제 가격 공개해드려야죠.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 이 차량 4,390만원에 고객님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비슷한 가격에 플래티넘 2 모델들은 많아요. 플래티넘 3에 프리미엄 팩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 없습니다. 고객님들 놓치시면 정말로 후회하실 것 같아요. 차량의 자세한 스펙 이쪽 왼쪽 보시면은요, 지금 자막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면은 고객님들 구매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차량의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 여기 상단 보시면은 조 팀장이 직접 받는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정말로 정말로 빠른 연락을 주셔야 이 차량의 주인이 되실 것 같아요. 멀리 계신 고객님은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 비대면 홈서비스로 고객님 댁 앞까지 차량 배송해드리니까 그 부분 안심하시고 또 문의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저하고 상담하시다 보면 고객님들 허위매물, 침수 차량, 도난 차량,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뭐 이런 차량들 때문에 걱정 많으시잖아요. 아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환인계약서에 법적 보증해드립니다. 그런 차량 전부 다 100% 취소 환불해드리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조 팀장 믿으시고 차량 선택하십시오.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면은 이렇게 좋은 차량 고객님께서 가장 먼저 선점하실 수 있습니다. 잊지 마시고 꼭 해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